많은 분들이 유튜브 미사 보고 계시나요? 네. 주님의 평화, 살을 내는 바람이 옷깃 사이를 헤집는 특별히 더 춥게 느껴지는 이번 겨울입니다. 길고 긴 터널을 힘겹게 버텨내는 시절입니다. 살얼음판을 걷듯 그리 한 해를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마냥 기다릴 순 없어서 용감하게 한 걸음 더 내디디려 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백성들의 찬양 노래와 감사 기도가 어우러지는 하느님 백성들의 집을 짓는 첫 삽을 뜨고자 합니다. 많은 기도와 응원 청합니다. 뭉클 했어요. 이 안에 목동성당 교우 여러분 모든 분들의 그 염원을 담아서 내 간절한 마음을 주님께 기도하듯이, 그리고 이 자리에 목동동성당 교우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형제 자매님들을 초대하는 그러한 아름답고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온갖 좋은 것을 다 베풀어 주시고 은총과 평화를 내리시는 하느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우리가 오늘 시작하는 목동동 성당 성전 신축 공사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총입니다. 감사와 찬미를 드리며 주님의 집을 지어주지 않으시면 집 짓는 이의 수고가 헛되리라는 시편의 말씀을 마음에 새깁시다. 성전 공사에 협력하는 모든 건축 관계자들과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공동체를 위해 봉사하고 협력하는 우리 모두는 성전을 세우시는 하느님의 협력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예식을 통해 하느님의 축복과 도우심을 간절히 청합시다. 하느님께서 건축기사들과 일꾼들을 보호해 주시고 모든 위험에서 지켜주시어 이 공사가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무사히 끝맺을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착공하는 이 성전 신축 공사가 하느님 나라의 건설의 보탬이 되고 모퉁이의 머릿돌이신 그리스도께 우리가 믿음과 사랑으로 결합되도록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께 기도합시다.
하느님, 저희에게 지혜와 힘을 주시어 하느님 사업의 협력자가 되게 하셨으니 우리 모두가 오늘 시작하는 목동동 성전 신축 공사에 열성적인 도우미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주님이신 성자를 통하여 거룩한 교회를 튼튼한 반석 위에 세우셨으니 목동동 성당도 머릿돌이신 성자를 기초로 하고 목동동 교우들을 기둥으로 삼아 튼튼하게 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성자의 성령을 통하여 저희를 영적 집으로 삼으시고 몸소 저희 안에 머무르시니 오늘 착공하는 이 성전 신축 공사가 당신의 보호 은총으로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우리가 세례를 기념하여 뿌리는 이 성수로 목동동 성당 신축 부지의 모든 곳에 온갖 마귀와 부정을 몰아내 깨끗하게 하시고 축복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성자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시고 성자를 하느님 나라의 튼튼한 기초로 삼으셨으니 하느님의 영광과 저희의 선익을 위하여 시작하는 이 성전 신축 공사를 영원하신 하느님의 지혜로 나날이 진척시키시어 마침내 무사히 끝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에게 강복하시고 이들의 바람을 자비로이 들어주소서.
아멘.
주님께서는 이 교우들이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하게 하소서.
아멘.
주님께서는 이 교우들의 노동을 인자로이 굽어보시고 이들의 삶을 온갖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자르겠습니다. 전부 같이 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어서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과를 보고 드리기 전에 먼저 코로나와 함께 시작한 분당과 임시성전 이전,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한 교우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와 영적 물적 봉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목동동 성당은 작년 2월 6일 분당하여 3월 8일 성전 건축 1차 건축회의를 시작으로 14차례의 건축위원회를 거쳐 설계하였으며 8월 6일 교구 건축심의위원회 심의 및 승인을 받았고 9월 8일 건축 허가를 접수하였으며 10월 16일 건축 허가를 득했습니다. 대지 363평, 건평 515평, 5층 건물이고요. 신자석은 대성전이 406석, 그다음에 성가대석과 유아방이 약 50석입니다. 2021년 금년 1월 11일 교구관리국에서 최저 입찰 참여사인 위니드건설 주식회사와 공사비 추가 조정을 거쳐 부가가치세를 포함하여 28억 원의 계약 체결하였습니다. 여기에 인테리어, 성물, 집기비품, 음향, 난방시설은 별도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손꼽아 기다리던 기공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공사는 내일부터 착공해서 11월 말 준공 예정이며 금년 성탄절은 새 성전에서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주임 신부님을 모시고 저희 건축위원과 사목위원은 형제 자매님들의 관심과 격려에 부응하는 성전을 건축하는 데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교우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